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당선인 백승아입니다. 교사노조연맹 김용서 위원장님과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 강득구 의원님, 강민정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안민석 의원님, 박홍배 당선인을 비롯해 오늘 이 토론회가 이루어지기까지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교육 격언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들이 이렇게 극한으로 몰린 지금 과연 우리 사회는 이 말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작년까지 아이들과 함께 학교에서 근무하던 저는 이 토론회의 부재가 무엇보다 와닿습니다. 제가 겪었고 지금 현 선생님들이 겪고 계신 학교는 교권 3법과 생활지도 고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육할 수 있는 권리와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갖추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서이초 특별법은 바로 그래서 필요합니다. 행정 업무에 시달리느라 아이들 얼굴보다 컴퓨터를 더 들여다보기를 강요받는, 생활지도 고시에 명시된 분리조치를 이행하고 싶어도 공간 하나와 담당 인력 한 명이 없어 결국 오늘도 정상적인 수업을 진행하기 어려운, 민원 응대 시스템이 갖추어지지 않아 밤 12시에 걸려오는 전화를 받아야 하는, 어디까지가 정당한 생활지도고 어디서부터가 정서적 아동학대인지 알 수 없어 학생에 대한 지도 자체를 두려워해야 하는, 학교 폭력 업무를 직접 처리하다가 아동학대 신고를 마주하거나 혹은 학교폭력 전담 조사관을 위해 일정 조율 등 모든 업무를 대리해야 하는, 이 모든 한 명 한 명의 교사를 위해, 그 교사들이 제대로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기 위해, 그 환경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온전하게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저는 서이초 특별법을 제안합니다. 오늘 이 토론회를 통해 교사와 학생이 건강한 교육 환경에서 학교 생활을 영위하며 열정 있게 가르치고 안전하게 배울 수 있는 기반이 조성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발걸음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 더 나은 공교육을 만들어 가기를 기대하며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여러분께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한국노총 김동영 위원장님, 교육부 이주호 장관님, 그리고 서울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 서울시교육청 교육감이신 조희연 회장님, 자료집을 참고해 주시고요. 박찬대 의원님께서 대표로 축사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 의원입니다. 교실 회복을 넘어 교육공동체 회복으로 서이초 특별법 추진을 위한 국회 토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육공동체 회복을 위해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김용서 위원장님, 교사 노동조합 연맹과 우리 백승아 당선인, 그리고 강득구 강민정, 도종환 안민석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발제자와 토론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난 7월 서이초등학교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에 미리 귀 기울이고 문제를 진단하고 적극 나섰다면 막을 수 있었던 비극이라 생각되어서 더 안타까운 심정이었습니다. 그 뒤로도 수많은 교사들이 나서고 국민들이 응원했지만 아직도 근본적인 해법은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불행은 다시 반복돼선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가 반갑고 또 소중합니다. 오늘 토론회가 실질적인 교육공동체 회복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국회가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지난 8년간의 의정활동 중에서 4년간을 교육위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참으로 도전할 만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교육위원회지만 또 한편으로는 짧은 의정활동과 더 짧은 상임위 활동을 통해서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교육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하면 낙담할 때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학교 공동체의 여러 구성원들께서 교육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이 한치도 더 앞으로 나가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 70년 동안 경쟁을 통해서 압축 성장을 했고 그 결과로 이만큼 그래도 잘 사는 나라를 만들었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금쯤 한번 우리 교육의 환경과 구성원들 사이의 갈등이 그리고 사람답게 살고 그리고 교육할 권리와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다시 한번 돌아보지 않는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70년 동안 이어왔던 이 모든 성과들은 근본부터 흔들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점들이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단초가 됐으면 좋겠고요. 하나의 정책 그리고 하나의 노력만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 문제와 관련된 환경 모두가 바뀌기는 참으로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국민들이 함께 나서서 합의하고 그리고 큰 노력을 해 나가야 될 텐데 어디부터 그 실마리를 풀어나가야 될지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막막하고 막연하지만, 그렇지만 큰 목표를 가지고 작은 한 걸음을 나설 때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오늘 우리 백승아 당선인님이 그래서 우리 민주당에 참으로 귀한 인재로 영입이 되셨는데 기대도 크고 우리 백승아 당선인을 통해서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는 주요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토론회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육할 권리, 배울 수 있는 환경, 학교의 문제가 더 이상